그러면 호주에서 여행을 왔거나 워홀이나 학생비자인 분들이 저녁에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밥을 먹으러 갔는데 길거리나 식당에서 시비가 붙었어요. 뭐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게 법률적으로 가장 현명한 방법인가요?
제일 현명한 방법은 휘말리지 않도록 그저 현장을 빠져나가는 거죠.
네. 상대하지 않고 그냥 빠져나가는 거.
왜 그러냐면 만약에 집단 패싸움이 그 안에서 드러났다. 우리 편과 저쪽 편.
네.
이러면 아주 복잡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고 내 쪽에서 수가 많고 저쪽에서 수가 약하다고 하더라도 나는 아무 짓 안 했는데 우리 편에서 달라들어서 상대방을 때리게 되었을 때 가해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상대방이 그룹 형성해가지고 원치 않게 피해자가 될 수 있고 하니까 가장 지혜로운 건 현장을 빠져나오는 것이고, 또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면 경찰에 신고하는 게 제일 바람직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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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만약에 폭행이 일어났는데 그 상대편에서 먼저 때리고 우린 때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경찰이 왔는데 그쪽은 백인이고 우리는 아시안이잖아요. 그러면 그쪽 편이 들 수도 있잖아요. 증거가 없으면. 이런 상황도 있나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우리는 언어가 깔려서 제대로 상황 설명을 못하고, 백인은 자유롭게 대화를 하면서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가지고 마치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이렇게 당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죠.
예. 그렇죠.
뭐 그런 경우는 경찰에서 저쪽 말을 듣고 나를 기소를 했을 때는, 그래서 호주의 법원의 공정한 재판이 필요한 것인데, 전에 여론조사 보니까 한국에서는 공정한 재판이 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이 거의 한 25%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75%는 공정하지 못하다고 믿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깝네요.
근데 호주에서는 거의 한 90% 이상이 재판이 공정하다라고 믿어요.
네.
그 정도로 호주의 재판은 공정하기 때문에 경찰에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바뀌어 가지고 기소가 되었을 때 결국은 다 벗어날 수 있어요.
음, 네. 네. 아, 확실한 증거 자료가 없으면 무작정 이제 그 사람 말만 믿고 상대방을 가해자로 몰고 이런 일이 없다는 거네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경찰에서는 확실한 증거가 없이 기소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형사사건에서는. 민사사건에서는 이럴만하다, 개인성만 있어도 내가 승소할 수 있고 하지만 형사사건에서는 사람의 신체를 국가에서 제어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의심의 여지 없이 확실한 증거가 있지 않는 한은 사람을 기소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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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호주에서 가장 많이 당하는 것 중 하나가 10대들이 막 지나가다가 막 인종차별적인 막 발언, 그리고 욕설을 하고 막 지나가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뭐 걔네들을 신고한다거나 아니면 처벌을 받게 한다거나 뭐 이런 방법이 있나요?
인종차별 금지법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법에 따라서 처리를 할 수 있고, 또 인권위원회가 호주에도 있기 때문에 인권위원회에 고소를 하면 그런데 이제 10대들 같은 경우는 물을 수 있을 만한 책임이 안 되니까 그 그게 이제 좀 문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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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재는 가할 수가 있죠.
네.
제재는 가할 수가 있고 10대를 관리하는 그 부모에게 그 10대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고 뭐 방법은 있죠.
네.
10대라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형사 미성년자에 해당되는 건지 14세 미만인지 18세가 된지 나이에 따라서 연령대에 따라서 책임이 조금씩 다르거든.
예. 네. 네.
그렇다고 해서 10대라고 해서 법적 책임을 전혀 지지 않고 면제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는 조치는 취할 수가 있어요.
네.
뭐 20대, 30대 누구든지 간에. 근데 예를 들어서 뭐 4살짜리가 그렇게 했다.
아, 예. <laughs> 네, 그런 거는 <laughs> 넘어가야죠.
<laughs>
예, 그런 거 넘어가고, 그 정말 덩치가 크고 나한테 위협이 될 만한 그런 덩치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정말 악의적인 목적으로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애들 제가 말씀드린 거죠.
걔네들이 그런 행동을 할 때는 바람직한 것은 무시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네.
옛날에 내가 처음 여기 왔을 때 87년도만 해도 지나가는 차가 이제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을 세운다든지 저거 하나 세우면 우린 두 개 세우고 뭐 이렇게 했거든.
Swag.
좋은 방법이네요. 네, 좋은 방법이네요.
<laughs> 네, 뭐 그런 식으로 아주 우리는 뭐 무시하고.
예.
왜냐하면 한국이 인종차별법을 한국에서는 지금 통과도 못 시킨 상태거든. 그런 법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가면 때리지 마세요 말을 제일 먼저 배운다 그러는데 어?
<laughs>
지금 양반이라고 사실은 호주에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차피 뭐 우리가 여기 와서 사는 주류 인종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지.
그렇죠. 네. 네.
그냥 기쁘게 받아들여요.
음. 상대방 욕을 하면 나는 더 심한 욕을 해주고, 뭐 이렇게.
<laughs> 그러다가 이제 싸울까봐 그런 거지.
<laughs> 네.
될 수 있으면 뭐 무시하고 지나가는 게 제일 낫지.
네.
경찰에 신고했을 때 이제 영어가 부족해서 신고를 못하는 경우는 333 눌러가지고 그 interpreter 바꿔달라면 거기 interpreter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불러오면 돼요.
예, 예. 네. 음. 그러면 000에 전화해도 바로 거기서 interpreter를 요청할 수가 있다는 거네요.
Interpreter 요청할 수 있어요.
음.
Interpreter 전화번호가 있거든. 국가에서 인용하는 거.
예. 그 131, 뭐, 어쨌든, 예, 자막으로 제가 띄워드릴게요.
중에 그 나중에 자막으로 하나 띄워주세요.